안녕하세요 여러분, 쌈밥입니다. 10월 30일 토요일과 31일 일요일 이틀 동안은 체육관에 다크라이와 메가앱솔 레이드가 많이 발생되는 raid weekend입니다. 무료 패스를 주진 않지만 레이드를 못하셨던 분들은 도전해보시기에 좋겠죠. 오늘은 11월 첫 번째 이벤트인 망자의날 소식입니다. 바로 알아볼까요? 망자의 날은 멕시코를 중심으로 남북 아메리카 지역에서 보내는 행사라고 합니다. 촛불과 꽃, 색색의 종이 공예로 집을 장식하고 가족, 친구들이 모여 고인이 좋아하던 음식과 음악을 즐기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포고에서는 2021년 11월 1일 월요일 10시부터 11월 2일 화요일 20시까지 망자의 날이 진행되며 이 기간 야생에서는 탕구리, 해너츠, 니로우, 델빌, 깜까미, 로젤리아가 평소보다 자주 등장합니다. 헤루미, 흔들풍손, 데스마스도 야생에서 비교적 낮은 확률로 등장합니다. 헤루미를 제외하면 모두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향로와 루어 모듈에서 등장하는 포켓몬들입니다. 알로라 텅구리와 데스마스는 낮은 확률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헤루미를 제외하면 모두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이번 망자의날 보너스인데요. 루어 모듈과 향로의 지속시간이 90분으로 늘어나고 포켓몬 포획시 얻는 별의 모래가 2배가 됩니다. 깜까미는 포획시 별의 모래를 750을 얻을 수 있는데 2배니까 1500이 될 거고 별의 조각을 키고 잡는다면 2250이 되죠. 와우! 깜까미는 보이면 꼭 잡아야겠죠? 이벤트 기간 포켓스톱에서 얻을 수 있는 이벤트 필드 리서치에서는 탕구리, 해너츠, 로젤리아, 알로라 텅구리가 등장할 수 있습니다. 컬렉션 챌린지도 등장하는데요. 기간 내에 챌린지를 완료하면 보상으로 껍질몬, 향로, 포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향로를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이벤트도 있습니다. 무료 이벤트 박스인데요. 망자의 기간 몬스터볼 20개와 향로 1개가 들어있는 무료 박스가 숍에 등장합니다. 망자의 날 기념 무료 티셔츠 의상 아이템도 등장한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 그림의 의상이죠. 지금부터는 기타 소식입니다. 고배틀데이가 개최됩니다. 2021년 11월 1일 0시부터 23시 59분까지 고배틀리그를 기존 5세트가 아닌 20세트, 즉 100판이 가능한 날입니다. 보너스로 배틀 승리 시 획득 가능한 별의 모래가 4배가 됩니다. 매주 화요일 저녁 6시부터 7시까지는 스포트라이트 아워가 있는 거 아시죠? 11월 2일 화요일 저녁에는 선인왕이 등장합니다. 색이 다른 모습은 나오지 않고 보너스로 포켓몬 포획시 얻는 사탕이 2배가 됩니다. 1시간 동안 선인왕이 대량 발생되니 많이 잡아서 경험치와 별의 모래 모아두세요. 11월 2일 화요일 새벽 5시부터 대발견에서는 벌차이가 등장합니다. 색이 다른 모습은 안 나오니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 외에 11월 레이드 보스나 커뮤 등 소식은 기존에 올려둔 11월 이벤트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